안녕하십니까, 고래삼촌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리플코인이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이 나오고 현재 이렇게 보합권의 모습에 있어서 우리 홀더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리플코인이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빠지는 건 아닐지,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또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인데, 우리 홀더분들도 리플코인이 결국 크게 갈 거 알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 대한 믿음 쉽지가 않죠. 이 리플코인이 현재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또 이 암호화폐 시장이 트렌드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트렌드 안에서 리플코인이 커져갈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주를 위한 전략 놓치지 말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리플코인의 차트를 큰 틀로 한번 보겠습니다. 큰 틀로 봤을 때 고점에서 내려오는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런 부분에서 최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드렸고, 우리가 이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다면 다시 한번 더 하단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 기회를 만들어 주셔야겠죠. 그런 기회가 다시 한번 더 찾아오고 있기 때문에, 또 기존 상단에 물려있는 분들에게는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의 속셈을 정확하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과거에도 리플코인이 말이죠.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 저항이 나오고 이렇게 가격 자체를 뺐다가 보이시죠? 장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나니까 65%의 급등을 한 번에 올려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리플코인이 한 번 더 비슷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 구간에서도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오다가 다시 한 번 더 중요 저항대를 돌파하게 되면서 우리는 이 강세의 파동을 함께 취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1월 7일에 촬영했던 영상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 현재 중요 저항대에 도달했기 때문에 눌리는 가격대에서 여러분들이 저와 꼭 기회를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이 저항대에서 매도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하단 라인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흔들릴 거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당시 리플코인의 가격이 3,297원이었어요. 현재 가격 3,000원이라는 중요 매물대에서 어느 정도 흐름을 지켜주고 있지만, 그만큼 우리가 여기에 대한 부분까지 지켜본다면 적지가 않죠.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마이너스 10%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확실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저 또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2026년 알트코인 불장에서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코인은 과거의 패턴처럼 이렇게 가격 자체가 눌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여기서 매수에 대한 기회를 같이 함께 잡아주셔야 되는데, 근데 다음 주 같은 경우 월요일이고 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차트 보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차트를 보면서 함께 소통하고 있으니까 같이 함께 타점을 잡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신다면 리플코인 최근에도 매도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드리고 이 가격대에서도 매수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어떤 구간이죠? 저와 확실하게 매수를 해주셔야 되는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타점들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리플코인 같은 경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냐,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할 텐데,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심상치가 않습니다. 대부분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 작년 거래 4경 8조 조원으로서 사상 최대치를 달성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줄어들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속 여기에 대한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고, 리플 코인이 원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자리를 깨하려고 했지만 넘어가야 되는 이런 법안 문제가 있기 때문에 리플 코인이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갖고 있는 이 구조적 프로젝트에 있어서 또 한번 유력한 후보이기도 하고 미국 정부에서도 본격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는 건 보시는 것처럼 미국 정부의 법안에서도 이제 이 42B1은 증권 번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리플코인에 대해서 스테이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리플코인. 최근에 이러한 소식이 나와서 급등이 나온 것처럼 세력들은 말이죠, 한 차례 더 털어냈다가, 즉 개미 털기를 진행했다가 다시 한 번 더 리플코인을 추가적으로 펌핑해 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기회 꼭 잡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 이번 2026년은 심상치가 않죠. 이 스테이블 관련해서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있고 대한민국 정부며 글로벌적으로도 스테이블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는 이번 리플코인의 목표 가격 10,000원이라는 가격대 부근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눌리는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저는 우선 2,800원 부근까지 흐름을 좀 지켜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타점 무조건 떨어진다 이런 거 아니죠. 현재 구간대에서도 단기적인 추세를 전환하면서 추가적인 펌핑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자리고, 그리고 세력들이 여기서도 일부러 힙소를 줬다가 털어낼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확실하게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곁에서 항상 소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타점을 잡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이 타점을 잡고 싶은 분들, 또 최근에 리플코인은 어느 정도 보합권이지만 다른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강하게 터져줬죠. 우리가 이런 코인들에서 기회를 만드실 분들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저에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해주세요. 저에게 구독이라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 리플코인 다시 한 번 더 역대급 기회, 아까 보여드린 이 스테이블 법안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런 움직임 알고 저와 확실하게 기회를 잡으실 분들 010-2693-8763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상 고래삼촌이었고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플코인의 강세 곧 시작될 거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